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홍스입니다. 제가 이번에는 이 러시아 친구와 함께 저희 23명 그리고 신태용 감독님까지 포함한 24명의 이 한국 대표팀을 대상으로 한번 이 친구의 이상형 월드컵을 해볼까 합니다. 그래가지고 제가 벌써 지금 24명 중에서 16강부터 시작하려고 벌써 8명을 빼놨어요. <laughs> 이 8명 밑에 자막으로 나갈 텐데요. 이분들에게는 정말 죄송합니다. 진짜 러시아 사람이 뽑은 한국 축구 최고의 미남은 누굴지 궁금하시죠? 지금부터 같이 보시죠. 먼저 이재성과 김신욱 간의 대결, 전북현대 같은 가족 간의 만남입니다. 누가 이길까요?
Soll ich auswählen?
야야. 아, 김신욱 이겼네요. 대갈소리 김신욱 이겼습니다. 그 다음 단계, 오, 감독님과 캡틴 키. 감독과 키에 대해, 아, 캡틴 키가 이겼네요. 예. 그리고 이제는 고요한 대 이영, 오른쪽 풀백 간의 대결인데요. 과연 주전 경쟁에서는 누굴지 모르겠지만 얼굴 경쟁에서는 과연 누가 이길지.
Kompliziert.
아, 고요한 컴플리트 샷을 내뱉고 고요한을 뽑았습니다. 막상막하다 보네요. 이번엔 문선민 대 김영권. 네, 과연 누가 이길까요? 문선민 대 김영권. 환하게 웃고 있는 문선민 선수. 아, 김영권 선수가 이겼네요. 네, 역시 중국환자 김영권 이겼습니다. 황희찬 대 정우영. 누가 이길까요? 아, 오, 황희찬! 신태용이 뽑은 못생긴 남자 황희찬 이겼습니다. 네, 그리고 오, 박주호 대 손흥민. 과연? 아, 손 역시 레드 클래스의 손입니다. 손흥민이 이겼고요. 그리고 그 다음에는 김민우 대 주세종. 수원 대 서울 대결인데 이거. 주세종 이겼네요. 주세종 이겼어요. 그리고 마지막 장현수 대 이승우. 아, 과연 누가 이길까지? 이승우 표정이 약간 장현수가 이겼습니다. 네. 8강 시작하겠습니다. 아, 이거 미리 보는 결승전이에요. 기성 대 손흥민. 오, 손흥민 이겼어요. 역시 손흥민 이겼습니다. 그 다음에 주세종 대 김신욱. 과연? 오, 대갈사비! 김신욱 선수 의외네요. 의외로 선전인데요. 황희찬도 의외입니다. 황희찬도 의외로 올라가고 있고요. 같은 수비수. 김영권 이겼습니다. 네, 벌써 이렇게 4강 3강 결정했습니다. 황희찬, 김신욱, 김영권, 손흥민. 과연 이 중 대한민국 국가대표 최고 미남은 과연 누굴까요? 시작하겠습니다. 아, 같은 공격수가 남았겠네요. 오, 김신욱 이겼습니다. 김신욱 이겼어요. 김신욱. 이건 진짜, 김신욱 대 손흥민. 손흥민은 약간 예상을 했는데 김신욱이 올라온 건 이해가 약간 좀 이거네요. Next to Air East.
Schön?
Ja, also, ja, schön.
Kim.
Hm.
Manche Koreaner denken, ja, Son ist schöner Mann, aber Kim, dieser Mann ist, ja.
Echt? Warum? Ich glaube, er ist schön.
Er groß ist 1,90 Meter.
<laughs> Vielleicht deswegen.
Ja, vielleicht deswegen. Ah, kuschische Frauen mögen große Mann.
Oh, genau. Je größer, desto besser. <laughs>
Ah, okay. Und Son ist am bekanntesten Spieler von Südkorea Mannschaft.
Mhm. Ach so.
Dann 결승전, Finale, Final. 과연 누굴 뽑을까요?
Hm. Aber ich <laughs> ja.
<laughs> 김신욱 이겼어요. 이건 한국의 월드컵에서 결승전에서 우승하고는 다름이 없는데, 김신욱 이겼습니다. Kannst du zu ihm etwas sagen?
Toi, toi, toi und gewinn dieses Spiel. <laughs>
김신욱 선수 제 생각에 월드컵에서 골 하나 넣을 것 같은데요. 네, 이렇게 김신욱 선수의 우승으로 이 이상형 월드컵에 막이 내렸습니다. 김신욱 선수 축하합니다. 네. 네, 여러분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 Tschüss.